아니, 여태까지
아무 소리 안 했으니까 그냥 고양이를 그냥 냅두라고.
참으셨는데, 아니, 왜 못 먹게 하냐고요, 밥을. 그건 너무 하시는 거잖아요, 사장님.
너무한 게 아니고 그 아까 안타까우면은 그 데리고 가라고.
아유, 참 진짜. 인생 짧아요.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 아니 그러니까 안타까우면 데리고 가라고. 데리고 가서 살으라고. 어? 그렇게요. 그러지 말고. 어? 바쁘면은 다 죽어. 뭔 얘기 몰라요?
네? 네?
뭔 얘기 몰라요?
누가 다 죽는다고요?
참새를 다 잡아먹는다고 애들이 배고프면은.
아유, 참 진짜.
몰라 그거? 그거를 알아두라고.
아니, 세상에 참새가 잡히나요?
자꾸 밥 주지 말라고. 그럼 안타까우면 데리고 살으라고.
아, 사장님, 맨정신으로 우리 대화합시다.
내일 아침에요. 그냥 밥 주면은 내가 다 때려 부신다고. 내가 그 때려 부셔도 어디 누구한테요 말하는 사람이 없어.
사장님, 맨정신으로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제발.
약주 드시고 그러지 마시고 맨정신으로 말씀하세요.
애기들이 싸웠나 봐요. 이게 뭐야. 가끔씩 이런다니까. 아, 참. 사이좋게 지내면 얼마나 좋을까. 성글아, 그렇게 맛있어. 엄마 여기 청소 좀 해야 되는데. 어? 이거 봐, 엄마 여기 청소하는 중이잖아. 성글아, 엄마 가거든 먹어. 빨리. 엄마 가거든 먹으세요. 빨리. 어? 아, 여기 청소를 했는데도, 에휴, 했는데, 그래요. 어휴. 성글아, 응? 엄마 이거 치워주고 가야지. 그래, 조금만 기다려. 빨리 기다려. 기다려. 어? <laughs> 성글아, 미안해. 어? 성글아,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엄마 이거 치울게. <laughs> 엄마 가거든 먹으세요. 빨리. 응? 미안해. 아이고, 잘 지내서 너무 이뻐. 오늘은 찰리 어디 갔어? 응? 같이 자고 그래. 찰리 아프잖아. 빨리 엄마 갈게. 어? 여기 이거 치워주고 가야지. 이거 청소해주고 가야지. 얼른 치울게. 얼른 빨리 치울게. 알았지?
네네.
거의 데리고 가라고 아예.
아, 사장님, 사람 인생 더불어 삽니다.
아니, 제가 여기 3년을 살았어, 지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 뭐, 이모가, 뭐, 이런 걸 내가 일을 다 했는데, 그 정도로 애착이 지가 고양이를 데리고 가라고.
네네. 네네.
지가, 고양이가 지를 못 잡아. 뭔 얘기 알아요? 쥐를 갖다 놓고 뭔 줄 알아? 고양이가 도망가. 쥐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밥을 주니까 고양이가, 아니 내가 뭔 얘기, 그리고 저 이모도 대 일을 다 해.
사장님. 예. 예, 예.
근데 쥐가 올라오면 쥐가 고양이 잡아먹으려고 그러니까 여기 쥐가 돌아다닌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이모가, 그러니까
사장님, 예. 사장님, 인생은 더불어 사는 거예요.
아니 나도 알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나도, 아니 나도, 아 그러니까 나도 다 알아.
그냥 사장님 이제 연세도 드실 만큼 드셨고 나도 먹을 만큼 먹었어. 예.
그걸 다 알고 있으면서 제발.
근데, 예.
근데 걔들이요, 쥐를 잡아야 되잖아, 고양이가.
예.
아니 잠깐만.
고양이가 쥐를 잡아야 할 의무는 없죠.
그래. 아니지. 고양이가 자체는 지가 의무가, 쥐를 잡아야 하는 의무가 있는 거요.
그렇게 하려면 여기 개발을 하지 말고 건물도 짓지 말고 이래야지.
아 그러니까 이모가 밥을 안 주면 야가 그러면 쥐를 잡는단 말이야.
예. 아유, 세상에.
근데 쥐를 안 못 잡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발 하지 말라는 얘기야, 제발.
어디에, 어디. 사장님. 아, 사장님.
그 사장님도 이모님도 내가 다 알고 있거든요.
예.
내가 얘기해요. 지금 한 3년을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밥 주는 거 내가 알고 있어.
예. 예, 예.
근데 아 새끼가 쥐가 있는데 쥐가
예. 쥐가 어디 있는데요, 쥐가.
아니 또랑에서 올라온다고. 그런데 쥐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사장님 집에 쥐가 안 올라가잖아요.
아이 참나, 또랑에서 올라오면은 쥐가 고양이 잡먹어.
아이고.
그러니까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전화번호 몇 번이에요?
아이 안 그래, 그럴 필요 없고 절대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남이 하지 말라는 거를,
아니, 얘는 굶어 죽어요. 우리가 한 끼만 굶어도 눈 돌아가요.
아니 내가 있잖아요.
예?
얘들 굶어 죽는 거 절대 없거든요.
우리 더불어 살아요. 어? 공존하며 삽시다.
그리고 우리 저 뭐나 아 잠깐만,
예? 인생 짧아요. 인생 짧아. 예?
뭐나 요 앞에도 고양이 밥을 다 줘.
예? 사장님, 공존하며 살아요. 어디서, 누가?
저기서 저쪽에서도 다 줘.
어디? 어디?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말라고.
얘네가 영역 동물이라.
내가 그 아줌마가 또 다니면 저 뭐라 그랜저를 끌고 다니더라고.
예, 영역 동물이라. 예.
그러니까 아예 그 애새끼도 데리고 가라고 아예.
누가 또 그랜저를 끌고 어디로 다녀?
아줌마 신랑도 갖고 뭐 보이도 내가 3년을 여기 살았다니까 내가 보잖아.
아, 우리 그랜저가 아니죠.
어 참나, 내가 뭐 그걸 모르나?
아, 아유, 아유, 아유.
그러니까 아예 개새끼도 데리고 들어가라고. 아예 그러니까 밥 주지 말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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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아유, 아유, 무슨 그랜저야, 그랜저가.
밥 하지 말고. 아이 참.
SM5지.
아이씨, 나한테 손에 다 튀네.